네, 오늘 6월 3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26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셨고 그 교회에 목회자를 세우시고 또 집사를 세우시고 평신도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질서가 잘 지켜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가정도 세우셨습니다. 그 가정에도 가장을 세우시고 또 어머니를 세우시고 자녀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질서가 분명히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교회 안에 질서가 분명히 있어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자, 오늘 본문이 초대교회의 예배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 예배의 모습이 아주 좀 특이합니다. 요즘 예배하고 좀 다릅니다. 자, 어떤 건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25절에 보시면요. 너희가 교회로 모일 때마다 찬송시가 있고 가르치는 말씀이 있고 계시가 있고 방언이 있고 방언 통역이 있다. 모일 때마다, 교회로 모일 때마다 찬송, 우리가 지금 찬송하지요. 찬송이 있고 가르치는 말씀, 설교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은 잘 없는 계시와 방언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어떤 조화를 가지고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모든 것을 주신 목적이 뭐냐 하면 26절 이렇게 말합니다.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찬양도 말씀도 계시도 방언도 방언 통역함도 반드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방언을 할 때는 이제 질서를 이야기합니다. 방언을 할 때는 앉아 많아야 2 내지 3명만 하라. 많아야 2, 3명만 하라. 차례대로 하고 그리고 한 사람이 통역을 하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만약에 통역자가 없다면 하지 마라. 어제 말씀에, 그저께 말씀에 방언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통역자가 없으면 자기도 모르고 아무도 모른다고.
근데 이 은사는 항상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입니다. 근데 방언을 막 말하는데 아무도 못 알아들어요. 그러므로 통역자가 없으면 하지 말라는 겁니다. 방언이 아무리 귀한 거라도 하지 말 것을 명령하십니다. 자, 두 번째, 예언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언하는 것도 많아야 한 번 예배에 2 내지 3명만 하라. 하나님의 예언이 임했다고 해서, 막 임했다고 해서 그 예언을 모든 사람이 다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죠? 두세 사람 정도만 예언하라. 그리고 앉아있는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예언이 임하면 먼저 계시를 받고 예언하는 사람은 자리에 앉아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런 예배를 드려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선교단체 같은 데 가보면 간혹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충분한 하나님의 찬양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하다 보면 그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예언의 말씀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실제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무한대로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질서가 필요하다. 그래서 시간이 정해졌으면 그 시간 안에서만 딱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방언을 하는 사람도 두세 사람 이상 하지 마라. 그리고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아무도 방언하지 마라. 예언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언하는 사람도 두세 사람 이상 하지 말고, 만약에 예언을 하는 중에도 그 중에 하나님의 예언을 받는, 계시를 받는 어떤 사람이 있으면 예언을 하다가 그만두고 앉으라. 그리고 그 사람이 하게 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하고 있는 이 예언이 잘못된 예언이라고 그 중에서 누군가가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전에 예언하던 사람이 그 예언을 그만두고 그 다음 사람이 하도록 자리를 비켜주라는 거죠. 이게 이제 실제로 이게 방언도 그렇고 예언도 그렇고 이게 진짜 하나님의 역사가 있냐, 이걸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초대교회가 끝나고 쭉 시간이 가면서 또 교회 안에 반드시 구원받은 사람만 오는 게 아니거든요. 구원받지 않은 사람도 오거든요. 또 하나님의 예언을 받았다고 하면 사람들이 막 높여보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든지 거짓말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혼탁해지니까 사람들이 그걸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언도 못하게 하고 예언도 못하게 하고 계시도 못하게 하고, 그래서 그냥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찬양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만 하는 것이죠.
교회 공예배 안에서는 이게 불가능하다 하더라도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는 얼마든지 가능하죠. 저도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주시는 마음이 참 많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내가 오늘 어떤 일을 할까요? 제가 오늘 누구에게 심방을 갈까요? 심방이 정해질 때도 있지만 그 심방하는 것이 정해지지 않을 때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전혀 생각지 못한 분이 기억나게 하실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날 찾아가 보면 반드시 그분한테 어떤 문제가 있어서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을 찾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뭘 못하시겠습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그 안에 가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하나님 말씀이 아닌 거기에 귀신이 말할 수도 있고 자기 마음으로 말할 수도 있고. 그래서 현대교회에 와서 중세를 지나면서 많은 교회가 이것을 그만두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자, 또 보시면요. 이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제 그 질서의 하나님을 이야기하시면서 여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에서 여자는 교회에서 입을 다물라, 조용히 하라. 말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율법에 여자는 교회에서 조용히 하라고 이야기했고, 만일 질문할 것이 있으면 교회에서 질문하지 말고 집에서 남편에게 물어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그 전에 2주 전에 그 교회 안에서 여자는 그 머리에 쓰는 두건을 쓰라고, 그리고 남자는 이것을 쓰지 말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이제 문화죠, 문화. 그 시대의 문화입니다. 그러면서 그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자가 머리를 짧게 자르는 것은 그것은 부끄러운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걸 쓰지 않습니다. 교회에서요. 천주교는 쓰기도 하지만 교회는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자가 말을 하는 것, 여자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하는 것은 부끄러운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여자 대통령도 나오는데요. 문화가 그런 문화가 아닌 거죠. 문화가 그런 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문화를, 이 말씀에 대해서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여자들이 교회에서 얼마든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여자 선지자도 있고요. 여자로 교회를 리드했던 사람들이 교회 가운데, 그 초대교회 가운데 얼마든지 있습니다. 고린도 문화하고 좀 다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교회 안에 질서가 있다는 겁니다. 질서. 질서를 지켜라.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 교회가 좋아지고 교회가 더 하나님의 일을 잘 할 수 있는 이런 덕을 세워나가는 것. 이게 주된 목적이라는 겁니다. 거기에 방해가 되는 것이 있으면 하지 마라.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교회가 바로 세워지기를 원하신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교회 안에 있습니다. 리버사이드 침례교회라고 하는 교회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는데요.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이 교회가 아름다운 자기의 역할, 교회의 원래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우리는 덕을 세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질서를 지켜야 됩니다. 질서. 교회 안에 질서를 지켜야 됩니다. 교회를 파괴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정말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사람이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가 질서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초대교회 가운데 방언하는 사람도 예언하는 사람도 질서를 지킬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여자들은 입에서, 교회에서 입을 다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질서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현대교회 안에서도 우리 문화 안에서 질서를 지키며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